랄랄랄라 랄랄랄라.
랄랄랄랄라.
안녕! 미니미니, 오늘은 무슨 날?
요리하는 날.
예! 무슨 요리하지?
몰라.
<laughs> 오늘은 바로 베이컨 떡꼬치! 우와! 오늘 필요한 재료를 소개해줄게요. 첫 번째, 베이컨! 두 번째, 뭐예요?
베이컨, 떡,
떡! 가래떡이 필요해요. 세 번째는 꼬치.
꼬치,
그리고 베이컨 떡꼬치를 다 만들면 이렇게 꿀이나 피자 치즈를 찍어 먹을 거지요. 우와, 신난다. 그러면 요리 한번 해볼까요? Here we go! 자, 첫 번째로 필요한 건 뭘까요?
베이컨,
맞았어, 베이컨. 근데 베이컨은요, 너무 길어요. 그래서 미니 언니가 쓱싹쓱싹 반으로 잘라왔어. 요렇게 짜잔. 자, 미니미니 하나, 그리고 미니 언니도 하나. 자, 두 번째 뭐가 필요할까요?
떡,
맞았어. 떡 하나씩 가지고 올까요? 가래떡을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둘둘둘둘 베이컨으로 감싸기. 둘둘둘둘둘둘. 떡이 보이지 않게. 짜잔. 세 번째 뭐가 필요할까요?
꼬치,
맞았어. 꼬치를 잡고 이렇게 뾰족한 쪽으로 꾹 눌러줘요. 미니미니도 해봐. 꼬치는 뾰족하니 조심해요. 자, 미니 언니가 잡아줄게. 짜잔. 여기에 하나씩 더 만들어서 꽂아볼게요. 자, 뭐가 필요하죠?
짜잔,
짜잔. 우와, 쉽다. 그치? 우리 하나만 더 만들어 볼까? 먼저 베이컨. 미니미니! 미니미니는 고기가 좋아? 떡이 좋아?
고기.
고기. <laughs> 짜잔. 꼬치로 룰루랄라 룰루랄라.
민현이 지금 뭐해?
아, 사실 미니 언니는 고기가 좋아서 고기로만 돌돌돌돌 꼬치를 만들려고. 으, 맛있겠다. 히히히.
음, 짧은데.
짤까? 괜찮아. 난 고기가 좋다고. <laughs> 이렇게 떡 크기만큼 고기를 돌돌돌 감싸야지. 맛있겠다. 히히.
미니미니 재밌어?
응.
요리하기에 심취했네.
숨치가 뭐지?
심취는 푹 빠졌다는 뜻이야. 우리 미니미니 요리 만들기에 푹 빠져있잖아.
<laughs> 대굴 대굴 대굴.
<laughs> 대굴 대굴 대굴
대굴 대굴 대굴.
대굴 대굴 대굴.
미니 언니 좀 도와줘.
그래. 꼬치 키우는 건 위험하니까 미니 언니가 해줄게. 짜잔!
짜잔!
베이컨 떡꼬치 완성!
완성!
완성된 꼬치는 에어프라이기에 넣어요. 미리 예열해두는 거 잊지 말아요. 미니미니 뜨거우니 조심히 넣어야 돼.
짜잔.
하나 더.
짠.
자,
짠.
에어프라이기에서 칠 분간 돌리고 뒤집어서 오 분 더 백팔십 도예요. 그러면 에어프라이기로 출동!
가자. 오라짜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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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짜짜.
띠링띠링! 완성! 우와, 드디어 떡꼬치 완성! 우와, 꺼내볼 건데 뜨거울 수 있으니까 미니 언니가 한번 해볼게. 아, 뜨거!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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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뜨거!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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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우와, 맛있겠다. 짜잔. 짜잔. 우와. 맛있는 떡꼬치 완성. 뭐, 뭔데?
근데 찍어 먹으려면 치즈에 대어 치즈를 대어야지.
어. 어. 맞아. 찍어 먹으려면 치즈를 데워야지. 미니 언니가 가서 치즈 얼른 데워올게. 뜨거, 뜨거. 근데 미니미니 치즈가 좀 이상해. 왜 이래?
으, 탔다. 다시 해야겠다.
아, 다 한 거구나. 아이, 다시 해올게.
언니 빨리 와. 배고파.
와, 다 됐어, 다 됐어. 짜잔.
우와, 맛있겠다.
우와, 오, 뜨거우니까 조심해. 자, 이건 미니미니 치즈.
응, 예.
건드리면 안 돼. 이건 미니 언니 치즈.
우와.
우리 앉아서 먹어볼까?
예.
자, 미니미니 두 개. 미니 언니도 두 개.
두 개.
미니미니 치즈 먼저 찍어 먹어볼 거야? 꿀 먼저 찍어 먹어볼 거야?
음, 나는 치즈.
치즈? 그럼 미니 언니도 치즈. 자, 치즈에 듬뿍 찍어서.
그쵸.
우와, 우와, 치즈가 막 흘러내리네.
우와.
얼른 먹어볼까?
예.
음,
어, 뜨거.
헉, 조심해.
음,
음, 음, 진짜 맛있다.
음, 음.
음. 어때, 미니미니?
맛이 완전 맛있어.
음, 정말 맛있다. 떡도 쫄깃쫄깃하고.
음.
우와, 이 치즈 좀 봐. 음,
음,
음, 음, 음. <laughs> 우와, 진짜 맛있다. 음,
음.
꿀도 찍어 먹어봐.
맛있어?
우와, 진짜 맛있다. 음.
나는 꿀보다 치즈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.
달콤달콤. 미니언님, 꿀이 더 좋아.
난 치즈.
우와.
음.
음.
한번 고기도 먹어볼까?
음?
음, 맛있다.
맛있다. <laughs> 미니미니, 오늘 요리 만들기 어려웠어?
응. 아니, 진짜 쉬웠어.
진짜 쉬웠어. 근데 맛은 어때?
정말 맛있었어.
<laughs> 만들기 진짜 간단한데 정말 맛있다, 그치?
응.
크리스마스나 집에서 파티할 때 이렇게 베이컨 떡꼬치 만들면 너무 좋을 것 같아, 그치?
응. 우리 친구들도 베이컨 떡꼬치 만들어봐요. 친구들, 안녕!
안녕!
빨리 먹을 거야.
히히. 얼른 먹어야지. 음.